반갑습니다. 김성봉입니다. 이번 만남에서는 무이자 이주비 혹은 기본 이주비라고 불리는 이주비 이자에 대한 세금에 관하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제대로 정리하려면 우리가 앞서 정리한 적이 있는 기본 이주비와 추가 이주비, 이주비 대출금리, 소득의 구분에 관하여 간략하게나마 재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만남에서는 이 세 가지 주제에 관하여 간략하게 재점검하고요. 나머지 두 개의 주제에 초점을 맞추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금과 관련된 개별 세무 상담은 반드시 세무사님께 하셔야만 할 것이고요. 그리고 세금과 관련된 수많은 동영상 자료들이 김박사 부동산 TV 유튜브 채널에 탑재되어 있으니까 필요한 경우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화면 정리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기본 이주비와 추가 이주비로 구분되는 이주비에 관하여 간략하게 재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예고 드렸던 대로 기본 이주비와 추가 이주비로 구분되는 이주비에 관하여 간략하게 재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원님들께서요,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하거나 공사기간 동안에 임시거처를 마련하는 비용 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지원되는 비용이 이주비이죠. 이러한 이주비는 기본 이주비와 추가 이주비로 구분이 되죠. 기본 이주비라는 것은 무이자 이주비라고 불리기도 하는 것이고요. 추가 이주비는 유이자 이주비로 불리기도 하는 것이죠. 기본 이주비는 말이죠. 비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 종전자산평가액, 즉 감정평가액의 육십 퍼센트의 금액으로 지원되는 것이죠. 엘티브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예, 물론 추가 이주비는요, 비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 종전자산평가액, 즉 감정평가액의 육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부분의 금액에 대해서 지원해 주는 것이죠.
이 두 가지 종류의 이주비는요, 예, 보증기관의 차이를, 보증기관의 차이를 보이죠. 기본 이주비는 일반적으로 보증기관이 허그이고요. 추가 이주비는 시공사이죠. 허그라는 것은요, 여기 있는 H, housing은 주택을 의미하죠. 여기 있는 U, urban이라는 것은 도시를 의미하죠. 여기 있는 G, guarantee의 첫 글자 보증을 의미하죠. 바로 주택도시보증공사를 의미하죠. 여기 있는 corporation이라는 것이 바로 공사를 의미하는 단어이죠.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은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물론 대출을 실행하는 주체는 기본 이주비든 추가 이주비든 금융기관, 금융기관이 되겠죠. 어때요? 핵심적인 내용 재점검되었죠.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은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오일 이후 네 곳이 남아있죠. 강남, 서초, 송파, 용산. 그럼 이 네 곳을 제외한 모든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되었고요. 따라서 부산 전역도 이제는 더 이상 조정 대상 지역에 포함되어 있지 않죠. 이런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에 있어서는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기본 이주비로 지원된다는 것 또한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핵심적인 내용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고요. 화면 정리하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예고 드렸던 대로 이주비 대출 금리에 관하여 간략하게 핵심 내용 위주로 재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주비 대출 금리는요, 기준금리와 가산금리로 예, 이루어져 있죠. 기준금리는요, 크게 두 가지 종류의 금리가 있다는 것 또한 잘 알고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씨디와 코픽스라는 것이죠. 씨디라는 것은요, Certificate의 C와 Deposit의 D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든 것으로서요, 양도성 예금 증서라고 번역되어 사용되기도 하죠. 그리고 코픽스라는 것은 여기에 있는 글자들을 조합해서 만든 것으로서요, 자금 조달 비용 지수라고 번역해 사용하기도 하죠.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연합회 소비자 포털에서 제공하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인 이천이십사 년까지의 자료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대로 코픽스의 공시일은 매월 십오 일이죠. 매월 십오 일입니다. 하지만 공휴일 등이 걸렸을 경우에서는 하루나 이틀이 늦어지기도 하죠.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 이 동영상 자료를 제작하여서 게시하는 일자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 일입니다. 아직까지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공시되는 자료는 올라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 공시자료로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 일 자료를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월은 그 전월, 그 앞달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의 앞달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의 앞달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이 될 것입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겠죠. 이쯤 해두고 화면 정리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요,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는요, 저금리 시기에 있어서 저금리 시기 대표적인 연도가 바로 이천이십일 년도이죠. 저금리 시기에 있어서는요, 일 퍼센트에 미치지도 않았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점차로 상승되어서 고금리 시기 대표적인 연도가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에서는 사 점 이구 퍼센트, 사 점 이구 퍼센트까지 급격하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예, 무려 거의 다섯 배 정도 상승하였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것이 예, 올해 들어와서 약간 안정세를 보이더라는 겁니다. 삼 점 육육 퍼센트로 나타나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때요? 추가적인 설명은 드릴 필요 없겠죠? 그럼 되었습니다. 자, 이제 기준금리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 재점검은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가산금리에 관하여 재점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기본 이주비에 적용되는 가산금리와 추가 이주비에 적용되는 가산금리로 나누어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예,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말입니다. 예, 추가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는 기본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보다 더 높죠. 그리고요, 저금리 시기에 있어서 HUG 보증으로 이루어지는 경우 기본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는 일 퍼센트 내외이었습니다. 일 퍼센트보다 낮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 점 팔 퍼센트나 영 점 구 퍼센트로서 말입니다. 자, 그럼 영 점 구 퍼센트의 가산금리가 적용되는 경우라면요, 여기에 있는 예, 기준금리 영 점 구 퍼센트 합친 이주비 전체 대출금리는 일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금리 시기에서는 이거보다 약간 더 낮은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자, 예, 색깔만 바꾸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고금리 시기, 고금리 시기 됐습니까? 고금리 시기에 있어서 예, 기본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는 일 퍼센트가 아니라 이 퍼센트 내외, 거의 두 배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 퍼센트 내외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여기 있는 삼 점 육육과 여기 있는 이 퍼센트를 합친 오 점 육육, 오 내지 육 퍼센트 정도의 대출금리가 기본 이주비에 적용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되었습니다. 색깔 바꾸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금리 시기에 있어서요, 추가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 또한 낮았습니다. 하지만 고금리 시기에 들어오면서 추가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 또한 삼 내지 사 퍼센트로 뛰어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금리 시대에 있어서 예, 추가 이주비 적용 가산금리는요, 예, 여기에 삼 점 육육을 더하였을 때 육 점 육육에서 칠 점 육육 정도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 이러한 대출금리의 결정에 있어서 조합의 협상력, 조합의 협상력이 발휘될 부분은 가산금리입니다. 기준금리는 이미 정해졌으니까 예, 조합이 협상력을 발휘할 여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조합의 협상력에 따라서 전체 대출금리가 낮아지기도 하고, 예, 전체의 이주비 대출금리가 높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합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고요. 화면 정리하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화면 정리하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만남에서 초점을 두어 정리하기로 약속하였던 두 가지 주제 중 첫 번째 주제인 기본 이주비 이자에 대한 과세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제대로 정리하려면 국세청의 기준 이공일구 법령해석법인 공사팔오 문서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문서는요, 언론 매체 등에서 상당히 자주 인용되는 것이니까 알아두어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문서의 제목이 제시되어 있고요. 이 문서의 전체 내용을 한꺼번에 정리하기란 어려우니까 두 차례로 나누어 정리해 드릴 테니까 걱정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번 화면에서는요, 이 전체 내용 중 가장 중요한, 즉 핵심이 되는 내용을 먼저 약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바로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과 보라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 그리고 배당소득이라는 이 용어입니다. 배당소득이라는 것도 말입니다. 우리가 앞서 정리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약속대로 이 내용 또한 다음 화면에 그 관련 내용을 제시해 둠으로써 간략하게 핵심 내용 위주로 재점검해 드릴 테니까 걱정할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일단 정리하고 다시 이 내용으로 되돌아와서 핵심 사항 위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보라 색깔 부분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손금이라는 것입니다. 손금이라는 것은 세무회계에서 기업의 손해 금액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은 파악하였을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
그 다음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 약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사업 부문 상당액이라는 것인데요. 정비사업조합의 경우 그 사업부문, 그 사업부문은 크게 두 갈래로 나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중 하나가 목적사업 부문이 있을 것이고요. 나머지 하나가 수익사업 부문이 있을 텐데요. 목적사업 부문이라는 것은 정비사업조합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조합은 자기 지분 분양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이외의 것은 돈벌이 하기 위한 것, 즉 수익사업 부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보자면 일반 분양 및 조합원 납입 부담금에 해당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은 제대로 파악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럼 이쯤에 두고 화면 정리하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서 배당소득 그리고 종합소득 등에 관하여 간략하게 핵심 내용 위주로 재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면 정리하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방금 전에 예고 드렸던 대로 배당소득 등에 관하여 간략하게 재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의 구분입니다. 이는 소득세법 제사조 제일 항에 나타나는 것이죠. 소득세법 제사조 제일 항은 세 개의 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소득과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으로 말입니다. 그 가운데 있어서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금액 단위가 대단히 큽니다. 그렇다면 종합소득에 포함시키지 못할 정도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당연히 종합소득과 구분하여 과세를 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를 분류과세라고 부른다는 거 이미 정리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아직 시행되고 있지는 않지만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그 시행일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이니까 말입니다. 예, 아직 시행되고 있지는 않지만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구일 개정된 소득세법에 따르면은 말입니다. 제이의 이 호의 금융투자소득이 나타나고요. 이 또한 분류과세, 분류과세로 처리됩니다. 이런 것도 상식으로 알아두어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러한 분류과세로 처리되는 소득 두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소득들은 종합소득과 관련이 있더라는 겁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 제대로 파악하셨을 것으로 믿고요. 화면 정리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소득은요, 예, 여섯 가지로 구분되는데 그 첫 글자를 따서 이배사 건연기라고 기억해 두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여섯 가지 가운데 있어서 두 가지, 즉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은 분리과세, 분리과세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 그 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라는 것까지도 여러 차례 정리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걱정할 이유 없습니다. 잠시 후 다시 볼 기회가 있을 테니까요. 이쯤 해두고 약속대로 방금 전에 보았던 화면으로 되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보았던 화면 말입니다. 기본 이주비 이자에 대한 과세, 핵심적인 내용 위주로 간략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제시되어 있는 문서는 국세청의 기준 이공일구 법령해석법인 공사팔 호 문서라는 거 이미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그 제목은 예, 여기에 제시되어 있다는 것까지도 말씀드렸습니다. 답변 요지도 핵심 내용 위주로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비사업조합이부터 정리해 나가면 됩니다. 예, 그 앞에 나타나 있는 부분은 무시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정비사업조합의 설립 근거가 되는 법령적인 근거이니까 말입니다. 자, 그럼 앞쪽은 버려도 좋겠고요. 정비사업조합이 관리처분 계획에 따라 조합원의 이주비를 금융기관으로부터 차입하여 무이자로 대여하는 경우 어때요? 이제 이 문서의 내용 파악하기가 훨씬 수월해졌죠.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조합원을 대신하여, 어디가요? 정비사업조합이 말입니다. 조합원을 대신하여 해당 조합이 사업비에서 지출하는 이주비 이자 비용 이 전체에 대해서 배당소득으로 소득 처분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 이주비 이자 비용 중 우리가 앞서 약속해 두었던 녹색 나타났습니다. 수익사업 부문 상당액, 수익사업 부문 상당액은 해당 조합의 손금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누구에게 예, 소득 처분하겠다는 겁니까? 그렇죠. 당연히 해당 조합원에게 배당소득으로 소득 처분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때요? 핵심적인 내용 바로 파악이 되고 있죠. 그렇다면 당연히 어떤 사업 부문은 제외되겠습니까? 그렇죠. 목적 사업 부문은 제외될 겁니다. 조합원 자기 지분 분양에 대해서는 말입니다. 예, 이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매기겠다는 겁니다. 이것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요. 그렇다면 예, 과세되는 것은 예, 오로지 수익사업 부문, 보다 더 구체적으로 일반 분양 및 조합원 납입 부담금에 해당하는 이것에 대해서만 예, 배당소득으로 소득 처분하겠다는 것입니다. 어때요? 훨씬 더 이해가 편하죠? 그럼 되었습니다. 예, 이쯤 해두고요. 부담스러우면 버려도 좋습니다. 다음 화면에 예를 들어서 최종 정리까지 해두었으니까 말입니다. 화면 정리하고요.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만남에서 초점을 두어 정리하기로 약속하였던 두 가지 주제 중 마지막 주제, 즉 두 번째 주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이주비 이자에 대한 세액 산출 최종 정리 및 그 예입니다. 자, 그럼 순서대로 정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소득에 대한 분리과세 세율은 십오 점 사 퍼센트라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십오 점 사 퍼센트는요, 국세인 소득세 십사 퍼센트와 그 소득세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지방세인 지방소득세 일 점 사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는 종합소득세 세율과 비교할 필요가 있겠죠. 종합소득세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적용되죠. 그리고요, 이러한 배당소득은요, 일 년 동안 이자 배당소득 금액 합계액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 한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원천 징수하여 국세인 부분은 세무서에, 그리고 지방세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죠. 지자체에 납부를 함으로써 분리과세로 과세가 종결됩니다. 이는 소득세법 제십사 조 제삼 항 제육 호 및 제오 항에 규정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세금이든 그 세금의 산출세액은요, 과세 표준의 세율을 곱하여 구하게 되죠. 소득세의 산출세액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무이자 이주비 이자에 대한 과세 표준은요, 이미 말씀드렸던 대로요, 총이자 비용이 아니라 총이자 비용이 아니라 총이자 비용에 수익사업 부문 비율을 곱하여 구한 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익사업 부문은요, 목적사업 부문을 제외한 것으로서 일반 분양 및 조합원 납입 부담금으로 구성된다는 것도 이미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당 조합원이요, 무이자 이주비 삼억 원을 받았고요. 연이율은 오 퍼센트이고요. 수익사업 부문 비율이 사십 퍼센트이며 그 대출 기간은 오 년이라고 하였을 때 먼저 과세 표준부터, 과세 표준부터 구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예, 과세 표준이라는 것은요, 바로 예, 이러한 예, 무이자 이주비 전체의 연이율을 일단 곱하고요. 거기에 수익사업 부문 비율 사십 퍼센트를 곱하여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삼억 곱하기 영 점 영오, 그 결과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이라는 금액을 예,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예, 여기에 영 점 사를 곱하게 되면 육백만 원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산출세액은요, 천오백만 원이 아니라 총이자 비용에 곱하는 것이 아니라 과세 표준인 육백만 원에, 육백만 원에 세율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곱하여 예, 구한 값인 구십이만 사천 원이 그 산출세액이 될 것입니다. 어때요? 여기까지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정리를 해두지 않으면은 이러한 세금에 대해서는요, 엄청난 혼란이 생길 수도 있겠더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도 핵심적인 내용은 파악하였을 것으로 믿습니다. 물론 이러한 수익사업 부문 비율 같은 것은 조합에 문의하시면 조합에서 친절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산출이 되지 않는 상태라면 앞으로 언제쯤 나오게 될 것입니다. 라는 것까지도 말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런 다음 원천 징수하여서 납부할 총세액을 구하면 될 겁니다. 바로 산출세액에 대출기간을 곱하면 될 겁니다.
그 결과, 즉 구십이만 사천 원 곱하기 오 년 한 결과 사백육십이만 원이라는 예, 세액을 예, 도출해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도 이해하셨을 것으로 믿고요. 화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무이자 이주비, 즉 기본 이주비 이자에 대한 세액, 세액에 대해서 너무 무서워할 필요만 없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뿐만이 아니라 조합에서, 조합에서 세무대리인과의 긴밀한 협력으로서 이러한 방식이 아니라, 즉 배당소득으로 되죠. 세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금전소비대차 등의 방법을 선택하여서 절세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세무대리인들께서는 권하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조합에서는요, 정말로 정말로 치밀하게 치밀하게 절세 방법, 절세 방법을 찾아내어야 될 겁니다. 세무대리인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서 말입니다. 금전소비대차, 즉 일반적인 소비대차 중에서 하나가 되겠죠. 소비대차는 민법의 제오백구십팔 조에서 제육백팔 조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만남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